됐어?
켰나? 아, 켰어?
그냥 하면 되지?
네.
I can't believe you are graduating from our school. I can't believe it. Oh my gosh. But I think you have a great time in high school and have at it for your dream. Bye bye.
3일 동안 열심히 <laughs> 공부해가지고 대학 원하는 대로 갈 수 있기를.
1년 동안 너무 고마웠고 고등학교 가서도 화이팅!
졸업 진심으로 축하하고 중학교 3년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앞으로 고등학교 3년도 힘내길 바랄게.
언젠가는 뭐 힘들어가지고 포기하고 싶고 그런 힘든 순간도 많겠지만 포기하지 않고 언제나 힘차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2반 애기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날 너무 잘 도와줘서 고마웠고 이제 다음 고등학교 때는 나 같은 조금 약간 괄괄된 부반장 말고 조금 차분한 부반장을 만나길 기도할게. 사랑한다.
너희와 함께 3학년을 보낼 수 있어서 정말 너무 행복했어. 우리가 이제 비록 떨어지지만 연락은 하고 살자.
얘들아, 비록 1학기라는 길지 않은 시간이었지만 너희와 함께 추억을 쌓아갈 수 있어서 기뻤고 앞으로도 잘 부탁해.
졸업 축하하고 고등학교 가서도 잘 지내.
얘들아, 3년 동안 진짜 수고 많았고 많이 부족한 반장이었는데도 옆에서 잘 챙겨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옆에 잘 따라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고등학교 가서도 잘 지내고 졸업 축하해.
얘들아, 너네들이 있어서 1년 동안 정말 즐겁고 행복했어. 4반 너무 고맙고 사랑해.
얘들아, 너무 고맙고 최고였고 앞으로도 최고하고 화이팅!
코로나 때문에 이제 더 못 즐긴 것 같아서 아쉬운데 그래도 이렇게 건강하게 졸업할 수 있어서 다행이고 고등학교 가서도 잘 지내.
1년 동안 너무 고생 많았고 이제 고등학교 가서도 정말 화이팅하고 잘 됐으면 좋겠어. 얘들아, 앞으로도 많은 고생길이 있고 고난이 있을 거야. 우리 그 고난 잘 넘겨내고 대학 잘 들어가서 멋진 성인 돼서 술 한잔 하자.
중요한 시기에 나를 뽑아주고 그 서툴었던 나를 옆에서 많이 응원도 해주고 격려도 해줘가지고 잘 한 학기 마칠 수 있었어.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연락하고 지내자.
한 학기 동안 너무 못해줘서 정말 미안하고 고등학교 가서도 연락하자. 사랑해.
얘들아, 내가 한 학기 동안 반장으로서 많이 부족했는데 너희가 많이 도와줘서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아. 고마워.
3년 동안 정말 수고 많았고 고등학교 가서도 화이팅해.
축하해!
3학년 친구들 안녕! 우리 입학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졸업할 시간이 찾아왔어. 함께였기에 웃을 수 있었고 함께였기에 더욱 빛날 수 있었던 것 같아. 우리는 여태껏 잘해왔고 앞으로도 잘 해낼 수 있으니까 우리 열심히 해보자. 얘들아, 졸업 축하해!
3학년 1반 안녕. 여기까지 오느라고 고생 많았다. 고등학교 가서도 소소한 것에 행복을 찾으면서 열심히 생활하세요. 바이바이. 아, 한 가지 빼먹었네.
몸이 피곤하고 지칠 때 반드시 베지밀을 먹어주세요. 안녕, 바이바이.
우리 3학년 2반 이쁜이들 정말 진심으로 졸업 축하해. 우리 1년 동안 함께 좋은 추억 만들어서 너무 행복했어. 고등학교 생활도 열심히 재미나게 하고 앞으로도 즐겁게 생활하길 바랄게. 사랑해. 엉엉.
자, 3학년 3반 학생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여러분과 지냈던 1년이라는 시간이 무척 빨리 지나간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에 가서도 특수한, 특별한 전사로 거듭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3학년 3반 화이팅!
안녕, 우리 4반 친구들. 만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졸업식 날이네요. 선생님이 지금까지 담임으로 만난 친구들 중에 정말 최고라고 생각했었고, 정말 잊지 못할 친구들이라고 여러분들한테도 계속해서 강조를 했었던 것 같은데, 굉장히 따뜻하고 착하고 밝은 우리 4반이었기 때문에 선생님 기억 속에는 항상 영원히 남을 것 같아요. 네, 졸업 축하합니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천안서여자중학교에서 이 경험을 바탕으로 고등학교에 가서도 공부도 열심히 하고 여러분이 만들어가는 하루하루가 모두 즐겁고 행복하고 보람있기를 기원합니다. 완전 예쁜 우리 3학년 5반 그리고 3학년 모든 친구들 사랑합니다.
자, 여러분 고등학교 가셔서도요, 지금 선생님하고 보냈던 것처럼 잘 보내면 좋은 학생, 훌륭한 학생, 꿈에 가까이 가는 학생 될 것 같아요. 꼭 꿈 이루시고요. 축하드려요.
안녕, 서여중 3학년 친구들 졸업 너무너무 축하하고요. 1학년 때 낯설고 어색하게 만났었는데 우리 서로 시간이 오랜 지난 만큼 추억이 많이 쌓였습니다. 여러분 3년 동안 너무 건강하게 코로나19 속에서도 씩씩하게 잘 학교 생활해줘서 선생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선생님은 늘 서여중에 있을 거니까 학교 놀러오세요. 축하합니다.
안녕 얘들아. 졸업을 축하해. 벌써 너네들이 중학교 3학년이 돼서 졸업할 때가 됐구나. 선생님도 같이 있었으면 너무 좋겠는데 함께하지 못해서 안타깝지만 졸업을 너무너무 축하해.
앞으로 고등학교에 진학해서는 더 발전하는 여러분들이 되길 기대합니다. 여러분, 졸업 축하합니다.
여러분이 이제 졸업을 한다고 하니 마지막으로 인사를 해야 되겠네요. 여러분, 졸업을 축하합니다.
제49회 졸업생 여러분, 어느덧 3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고등학교로 진학의 첫발을 앞둔 시간이 왔습니다. 이제 꿈을 향한 날개를 활짝 펴고 목표를 향해 힘차게 날아가십시오. 앞으로 여러분들의 앞날에 행운이 함께하기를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하세요. 천안서여자중학교 49기 졸업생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특히 코로나19의 어려움을 딛고 여러분이 밝고 건강하게 우리 학교를 졸업하게 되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졸업은 끝이 아니라 이제 또 다른 시작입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노력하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새로운 출발을 위한 오늘의 졸업을 축하하며 다시 만날 여러분의 봄날을 기대하겠습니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우리 예쁜 3학년들 졸업을 너무 축하합니다. 그동안 너희들의 보건 선생님이어서 선생님이 너무나 행복했고 누구보다 멋진 고등학생들이 되기를 선생님이 뒤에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화이팅!
다 찍고 있는데요.
아, 진짜?
네.
아, 안 돼.
다만 사랑해. 주일쌤 사랑해요.
교감 선생님께 하고 싶은 말?
예, 감사합니다.
예. 아, 부끄러워. 안 되겠다. 얘들아, 잘 지내. 아, 그거 다 해봐.